안녕하세요. 모든 코인 정보를 가진 코인정보국 국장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팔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어, 지난달 국장 정보방 일월 총 수익과 손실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위쪽 일월 이일부터 제일 마지막 일월 삼십일까지 총 서른여덟 개 종목 잡아드렸고요. 제일 위쪽에 보라스팀 솔라부터 시작을 하면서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률 또한 가감없이 공개해드렸어요. 일월 한 달 동안 서른여덟 개 종목 중에서 서른네 번의 익절 그리고 네 번의 손절이 있었는데요. 어, 저희는 손절 종목 또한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죠. 보시면은 일월 이일 스팀, 일월 십육일 아비트럼, 일월 십팔일 밀크, 그리고 마지막 일월 이십구일 보라까지 투명하게 손절 종목들도 올려드렸어요. 일월 총 수익률 육백칠십 퍼센트 마감했고요. 이월 현재도 꾸준히 수익 쌓아가고 있어요. 어, 정보방에 계신 천 명이 넘는 분들 모두 수익 함께하고 있고요. 나 지금 비트코인도 어느덧 칠천오백만 원을 향해 가고 있는 불장이에요. 어, 나중에 고점에 사셔서 조정 올 때 물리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빠르게 들어오셔서 차근차근 수익 쌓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수익을 차근차근 쌓아갈 종목 바로 바로 세이코인 가지고 왔고요. 엄선된 정보를 무료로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어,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지금 제가 이렇게 패턴을 미리 그어드렸는데요. 어제 영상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바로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신뢰도가 매우 높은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란 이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며 채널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고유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아, 보통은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를 통해서 손익비를 꾸준하게 올릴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어, 본론으로 돌아와 최근 이 세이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 작년 십이월 십팔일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올해 일월 삼일까지 고점을 갱신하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어, 그에 따른 거래량도 상당히 동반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죠. 어, 이후 채널 중단부에서의 약간의 횡보가 있긴 했습니다만 지지에 성공하지 못하고 다시금 채널 하단부까지 하락을 해준 모습이에요. 어, 그러나 이 상승 parallel 채널의 고유 특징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채널 하단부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고 귀신같이 채널 중단부 신고점을 갱신을 해주었어요. 어, 지금은 다시금 조정을 받으며 약간 내려준 모습이긴 합니다만 어, 집중하세요. 지금의 자리가 그 어느 때보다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 자, 빨간색 오일선, 주황색 이십일선, 노란색 육십일선, 그리고 연두색 백이십일선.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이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이 되며 지금 다시 상승 추세를 띄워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이달 이월 십구일 중순부터 다시금 조정으로 인해서 채널 하단부까지 내려온 듯 했지만 이 주황색 이십일 이평선의 지지를 기가 막히게 받으면서 다시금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 지지를 더 강력하게 볼 수 있는 이유는 아래 꼬리를 두 차례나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종가는 이 이평선 위에서 종가가 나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드린 이십일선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으로서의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대목인 거죠. 어, 더불어 지금 최근에 나온 이 조정 당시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이전에 쌓여있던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는 현저히 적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 이는 이 신고점 갱신 후에 세력들이 이 차익 실현 물량으로 인해서 발생된 조정이 아닌 한 차례 더 큰 상승을 위한 개미털기 구간이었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리에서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일 차적으로 이 이십일선에서의 지지가 남아있고요. 그리고 미리 그어드린 이 천오십 원 단기 주요 매물대에서의 이 차 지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채널 하단부까지 삼 차 지지까지 남아있는 상황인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캔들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면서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에는 채널 중단부까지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전에 쌓여있는 막대한 양의 거래량까지 소화를 하게 될 경우에는 채널 상단부는 물론이거니와 이전에 전혀 경험해보지 못했던 엄청난 고점까지 갱신하는 역사적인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나요? 아, 바로 실시간 대응입니다. 실시간 대응. 그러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되고요. 고정 댓글 링크 정보방은 이십사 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투자의 가장 중요한 실시간 대응을 필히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코인정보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